자, 3승 공식을 여기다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. 자, a3승 마이너스 b3승이라고 하는 것은 a 빼기 b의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다. 자, 외우시고요. 자, 얘는 앞에 게 뭐냐면 a 빼기 2b의 3승이에요. 그죠? 근데 얘는 5의 3승이거든요. 그럼 얘는 5b를 세 번 곱하면 5, 5, 5 곱하면 125가 되는 거고 b를 BBB 곱하면 b의 3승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. 그럼 앞에 게 얘가 되는 거고요. 이제 뒤에 게 얘가 되는 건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, 앞에 거 제곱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제곱, 여기다 이제 적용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. 자, a-2b, 아, 죄송합니다. 빼기죠. 빼기 뒤에 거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a-2b의 제곱 플러스 얘네 둘이 곱한 거 a-2b에다가 5b를 곱한 거, 그 다음에 5b의 제곱이죠. 그죠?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얘는 a-7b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살짝 정리를 해보면 a제곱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건 마이너스 4ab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은 4b제곱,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곱하면 플러스 5ab가 되는 거고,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0b제곱이 되는 거고, 이렇게 둘이 얘는 5b를 두 번 곱하면 25b제곱이 되는 겁니다. 자, a의 2차 항은 a제곱 하나뿐인가요? 그 다음에 ab는 마이너스 4ab, 그 다음에 플러스 5ab, 그러면은 여기는 플러스 ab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둘이 더하면은 25 빼기 10 하면 15, 15에다가 4 더하면은 19, 19b제곱. 더 이상 인수분해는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답을 골라보면 a-7b, a제곱 플러스 ab, 그 다음에 19b제곱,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